아, 안 나와요.
안 나와요?
끝났구나.
네네네.
자, 그럼 우리 어, 단독 사진으로 일단 한 명씩 찍고 다 같이 한번 찍도록 하죠.
어, 네네. 네네. 좋습니다. 아이고, 그럼 우리 유성재 배우님부터 먼저 한번 사진을, 예, 단독 사진 한번 또 시, 시선을 또 여기저기 같이 좀 이렇게 잘 써주세요.
네, 어, 조심. 네, 네, 네. 네, 그리고 원하시면 뭐 의자에 앉아서 아까 멋있었던 모습도 좀 노래 부르는 것처럼 마이크 잡고 네, 설정 한번, 설정샷도 한번 좀 해주세요.
네네. 노래 부르는 모습 같은 거 또. 네. 네.
아까 너무 멋있었단 말이에요.
네, 네뷸라이저 좀 빼놓고요. 네네.
와.
와, 자. 아, 이왕 하는 거 진짜로 들려주세요.
<laughs> 네, 수명이 다 됐네요.
수명이 다 됐네요.
저 왼쪽 좀 좀 봐주세요.
아,
왼쪽. 왼쪽 아래.
하얀 꿈을.
왼쪽 위에. 네. 센터. 센터 중간. 센터 아래. 아, 네네네. 우리 또 성재 배우님 사진 예쁘게 찍어서 여기저기 마음껏 써주세요. 네네. 초상권.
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자, 그럼 우리 준혁 배우님 먼저 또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진, 진혁 네.
자, 찍기, 어떻게 찍히고 싶으신지 어떻게 좀 마음껏 누려주세요. 네.
아, 시사회 느낌으로.
최대한 천천히 움직여주시면 아마 이게 포커스 잡기가 좋으실 거예요.
네. 자, 네, 왼쪽부터 천천히 한번 싹 훑어봐 주시죠.
천천히. 네네. 자, 오른쪽 아래쪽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그, 그대로 위로 쭉 타고 한번 위로 쭉 올라가 주시고, 가운데 뒤에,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 아래. 아, 좋습니다. 자, 마이크 들고 노래하듯이 한번 이렇게 멋지게 한번 포즈 한번만 부탁드릴게요. 네. 자, 아, 너무 좋아요. 네.
다음부터는 립싱크 할 수 있도록 노래를 하나 우리가 준비를 할까봐, 그지?
어, 저, 저 솔롱고, 노, 솔롱고 표정으로 한번, 예.
아, 생각을 못했네. 아, 그래. 오, 괜찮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우리 또 우리, 우리 서명 배우님 게스트로 와주셨으니까 또 예쁜 사진 하나 부탁드릴게요. 혹시 뭐 제가 비지 같은 거 하나 쳐볼까요? <laughs> 갑자기. 자, 예쁘게. 네, 천천히 여기저기 또, 네. 네, 천천히. 가운데 뒤쪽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천천히 내려오면서 앞에 분들까지 한번 더 봐주시고요. 왼쪽에, 왼쪽 맨 뒤쪽 한번 또 저기 분들도 관객분들 많이 계시거든요. 네. 그래서 아래로 천천히 또 한번 내려와 주시고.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정민 배우님 나오세요.
네.
혹시 뭐 없나요? <laughs> 아무거나.
못 찾는 거야? <laughs> 뭘 그렇게 찾아?
아, 어, 네네네. 노래하는 거 해주셔야죠. 노래하듯이. 아, 네네.
아, 오늘 아까 이게 너무 멋있어갖고 원래 아까 서서 부르려고 했는데 앉아있는 거 보- 보고 아, 이거 너무 멋있더라고요.
어. 어, 네. 어. 네, 왼쪽, 왼쪽, 왼쪽 좀 더. 네. 좋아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게 멋있었으면 나도 이렇게 멋있게 해야지.
형제가 이렇게 멋있게 하더라고요.
쭉 한번 둘러봐 주십시오.
미소가 아름다운 남자.
네, 아, 감사합니다.
그 이름 주민진. 윗니빨 열두 개가 보이고.
<laughs> 뭐가 보인다고요?
아니 아니.
와, 윈니! 열두 개. 네. 아이고, 저 서서 또 사진 찍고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또 단체 사진 한번 찍고.
다 같이 한번 찍을게요.
네. 아, 안쪽으로 오세요. 자, 저희 단체 사진 한번 또 부탁을 네, 드리겠습니다.
네.
네.
자, 왼쪽 먼저 볼게요.
자, 왼쪽 위에서부터 아래 천천히 내려올게요. 네, 그대로 가운데 이제 아래쪽 보셨다가 천천히 위로 올라갈게요. <laughs> 네. 자, 이제 오른쪽 저 뒤편 저기. 네. 우리 또 포, 포즈 같은 거 하나 해볼까요? 포즈 뭐 어떤 거 있을까요? 음. 아, 이거 일단. 자, 아, 예, 볼하트 가시죠. 볼하트. 볼하트, 볼하트 한번 가시죠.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갖는 걸로 하고요. 우리 일단.